Logseq은 여러분의 지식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기 위해 특별히 설계된 노트 앱입니다. PDF와의 강력한 결합으로 최적화된 학습 경험을 제공하고 Anki 사용자들을 위한 완벽한 플래시카드 동기화도 지원합니다. 오늘은 아웃라이너 계열의 노트 앱인 Logseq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ogseq이라는 이름은 논리적 배열로 번역되는 Logical Sequence의 줄임말입니다. 기본적으로 노션과 동일하게 리스트를 이용한 아웃라이너 형태로 노트를 구성합니다. 이 리스트 하나하나를 블락이라고 부르는데요. 들여쓰기와 folding 기능을 활용해서 아웃라이너 형태로 내용을 구성하기에 특화된 노트 앱입니다. 따라서 지식을 체계적으로 구성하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모든 블럭은 Markdown 형식으로 만들어집니다. 따라서 header나 볼드체, 링크 등 모든 마크다운 문법을 활용해서 키보드만으로 깔끔한 노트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요즘의 새로운 노트 앱들은 위키 형태의 링크와 backlink를 지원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대괄호를 통해서 다른 페이지로 링크를 걸 수 있고, 이러한 링크 구조는 옵시디언과 동일하게 그래프 형태로 표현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Logseq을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PDF와의 결합이 매우 강력하다는 점입니다. 제가 찾아본 바로는 PDF를 native로 지원하는 아웃라이너 앱은 현재까지는 랩노트 뿐입니다. 하지만 유료 기능이기 때문에 사용하기 부담스러운 것이 사실인데요. Logseq은 무료로 해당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PDF 파일을 드래그해서 추가하고 해당 파일을 클릭하면 왼쪽에 곧바로 PDF를 읽을 수 있는 reader가 실행됩니다. Copy Reference 기능을 이용하면 하이라이트한 부분을 링크 형태로 노트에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PDF의 해당 부분을 열어보거나 곧바로 점프할 수 있습니다. Logseq은 그 자체만으로 플래시카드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카드 앞면에 들어갈 내용 뒤에 샵 card 태그를 입력해 주시면 해당 부분이 하얀색 바탕으로 바뀌면서 카드의 뒷면을 indent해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 /close 명령어를 통해서 빈칸 뚫기 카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랩노트처럼 reverse나 multiple choice 등 다양한 카드 형식을 지원하진 않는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이 플래시카드 생성에 있어서 Logseq만이 가지는 강력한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중첩된 형태의 플래시카드를 만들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카드 속에 카드를 구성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즉 가장 기본적인 basic 카드와 여러 레벨로 중첩되는 카드들을 통해서 강력한 플래시카드 시스템을 제공하는 것이죠. Logseq to Anki plugin을 이용하면 플래시카드를 간단하게 Anki로 보낼 수 있습니다. 물론 Anki에 AnkiConnect add-on이 필수적으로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제가 느낀 바로는 Anki와 동기화에 있어서 옵시디언보다 훨씬 간편하고 부드럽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Logseq은 파일을 Markdown 형식으로 local에 저장합니다. 그 말은 오프라인 상태에서도 모든 기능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 모든 파일이 내 컴퓨터에 저장되기 때문에 보안이 강력하고 나중에 다른 노트 앱으로 옮겨가는 것도 굉장히 쉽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가지고 있는 파일을 언제든지 다른 형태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Obsidian과 같은 디렉토리를 지정해서 하나의 파일에 대해서 두 앱의 기능을 동시에 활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Logseq과 Obsidian 둘 다 Markdown인 .md 확장자를 이용하기 때문이죠. 특정 기업이 운영하는 closed source 앱들은 해당 기업이 망하거나 개발을 멈추는 경우에 앱의 장기적인 생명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이는 노션이나 에버노트, 옵시디언과 같이 유명한 노트 앱들이 가지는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반대로 Anki와 같은 오픈소스 프로그램이 강력한 이유는 소스 코드가 공개되고 이를 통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스스로 원하는 add-on을 만들어서 무료로 배포하기 때문입니다. Logseq은 Open Collective라는 오픈소스 그룹에 의해서 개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훨씬 더 다양한 plugin들이 만들어질 수 있고 누구나 소스 코드를 이어받아서 앱을 유지해 나갈 수 있습니다. Logseq은 오픈소스 특성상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파일을 Logseq 자체의 서버에 저장하거나 동기화하는 서비스는 유료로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Obsidian에서 sync와 publish 기능을 유료로 제공하는 것과 같은 방식이라고 보여집니다. Logseq은 앞으로 실시간 콜라보레이션 기능을 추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지금도 충분히 강력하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앱입니다. 플래시카드 방식을 좋아하는 Anki 사용자들, 특히 PDF로 된 학습 자료를 체계화된 목차 형태로 정리하길 좋아하시는 분들은 Logseq을 사용해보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Anki와 Logseq을 함께 사용하기 위해서 도움이 될 만한 자료와 팁들은 앞으로 코리안키 카페에 계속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카페에 올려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코리안키였습니다.